한동훈 경고. 특감 안 하면 정권 무너진다. 김현지 V0 발언 파장. 정치권이 또다시 술렁이고 있습니다. 한동훈 전 대표가 현 정부를 향해 강한 경고를 던졌습니다. 바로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으면 이 정권 끝까지 못 간다는 발언입니다. 그리고 더 충격적인 말, 김현지 실장이 이미 V형가 됐다는 표현이었습니다. 한동훈 전 대표는 최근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특감 임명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안 하고 있다. 이렇게 가면 김현지 씨가 V형가 되는 거다. 그렇게 되면 이 정권 끝까지 못 간다. 여기서 V형란 권력 서열 중에서도 VIP보다 더 위라는 비유적 표현입니다. 즉 대통령 측근이 사실상 정권의 실세로 군림하고 있다는 비판이죠. 김현지 실장은 대통령실 핵심 보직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. 그러나 최근 각종 의혹과 비선 실세 논란이 불거지면서 정치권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한 전 대표는 특별감찰관이 바로 이런 사태를 막는 장치라며 제도적 견제가 없으면 정권이 흔들릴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 특별감찰관은 대통령의 가족, 친인척, 고위직의 비위를 감시하는 제도입니다. 하지만 문재인 정부, 윤석열 정부에 이어 이번 정부에서도 아직 임명되지 않았습니다. 한 전 대표는 정권의 투명성을 지킬 최소한의 장치라며 특감 임명을 촉구했지만 여권 일각에서는 정치 공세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. 결국 이 발언은 권력의 중심이 불투명하다는 국민 불신과 맞물려 큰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. 한동훈의 경고, 특감 안 하면 정권 끝까지 못 간다. 과연 이 발언은 진심 어린 충언일까요? 아니면 정치적 계산일까요? 그리고 V형라 불린 김현지 실장, 그를 둘러싼 논란은 어떻게 결말을 맞이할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